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나무는 물가에서 자라는 털왕버들입니다. 이게 이 버들이 수명이 그렇게를 길지 않는 요 나무인데, 여기에 보면은 청도, 덕촌리, 털왕버들, 천연기념물 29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나무의 높이는 15m, 가슴 둘레가 한 5m, 지상은 1.6m에서 갈라진 시작하여 동쪽으로 21m, 남북으로 약 20m 퍼져 있습니다. 마을 냇가에 있는 정자목으로서 보호되고 있으며 나이는 한 200년 추정되고 있으며, 이 나무의 전설을 보면 이른 봄에 잎이 일시적으로 피면은 그에 풍년이 든다고 되어 있고, 가지마다 잎이 다르게 피면 흉년이 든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 지금 현재 오늘은 4월 8일 날 약간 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4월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잎이 일시적으로 지금 현재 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올해 아마 청도 국민 여러분께서 농사를 지신 분들은 올해는 풍년이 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시적으로 일단은 잎이 피시니까 사실적으로 여기에 이제 명당은 어느 지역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어디든지 명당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가 명당이 어디까지를 형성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으로를 한번 보시고, 여기는 없으며 한 발 들어서면은 기가 있고 뺑둘 한번 봅시다. 여기도 상당하게 약간 뒤로 한번 보시고, 여기도 상당하게 국을 이루고 있는 자리로서 여기는 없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여기에 보면은 개울이 있으며, 이런 자리에 무슨 명당이 형성되거나 풍수적으로 볼 수 있으나 개울에도 냇가에도 명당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당을 거쳐온 요 물은 생기의 기운을 받아 가지고 명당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물이 아주 지금 현재 깨끗하게 흘러가고 있으며, 저 뒤로 한번 봅시다. 뒤로 어디까지, 뒤로 저 뒤쪽으로 한번 봅시다. 어디까지 있는지 한번 봅시다. 한 발, 저는 약하네 약하고, 또 한 발 안으로 들어보시면 여기가 기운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나무에 한번 봅시다. 나무에 보면은 상당히 한번 사람을 아름을 하면은 아마 몇 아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센 기운을 턱 1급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왕털나무, 저희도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물에 자랄 수 있는 왕털나무는 오늘 이 오래된 거 처음 봅니다. 아마 바람 소리가 상당하게 요란하게 지금 현재 들릴 것 같습니다. 저대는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통적으로 전국을 다니보면은 공통적으로 이 나무가 오랫동안 자랄 수 있는 것은 반드시 필히 명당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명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리에 우리 인간이 살면은 무병장수 할 것이며, 천석군, 옛날부터 만석군이 놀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명당 자리입니다. 바람이 세게 불어요. 보면은 이렇게를 아마 정말 아름답게 지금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마 여기서 좀 쉬어 들어가면은 정말 기운도 받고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울 때 막걸리 한 잔 가지고 나무 밑에서 아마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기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는 사실적으로 비가 있는 자리에서 또 주독 술이 빨리 깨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즉 뭐냐면 기 있는 곳은 해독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빨리 숙취 해독에 굉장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같다가 증명을 한번 해본 적도 실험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오케이. 혹시 시청자 여러분께서 지나가신 그림이 있으면은 요 버들나무에 한번 쉬었다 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잎이 일시적으로 지금 현재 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청도 덕촌리 털왕버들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